현란하게 움직이는 손, 아름다운 선율. 오늘 참새방앗간에서는 피아니스트 노부유키 츠지를 소개하려 합니다. 노부유키 츠지는 선천적 시각장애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피아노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건반이 어떤 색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4살 때 어머니가 틀어주신 쇼팽의 폴로네즈 음반을 듣고 장난감 피아노로 따라치며 피아니스트의 꿈을 키워나갔습니다. 하루에 4시간에서 8시간씩 연습하고 음대 교수의 연주를 녹음해서 들으며 남들보다 2배, 3배 더 힘겹게 피아노 실력을 쌓아간 노부유키 츠지. 9살에는 모스크바 콘서트홀에서 국제 데뷔했고 12살에는 도쿄 산토리홀에서 독주회를 가졌으며 18살에는 2장의 음반을 발표했습니다. 더욱 대단한 것은 그런 그가 지난 2009년 세계 최고 권위의 국제 콩쿠르 반 클라이번 콩쿠르에서 공동 우승을 차지한 것인데요. 1962년에서부터 4년마다 대회가 열렸지만 시각장애 피아니스트로 본상을 수상한 경우는 노부유키 츠지가 처음이라고 합니다. 콩쿠르 수상 이후에는 너무 유명해져서 작곡가로서도 맹활약하며 영화음악을 작곡하고 쓰나미 희생자를 추모하기 위한 곡을 쓰는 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간절히 원하면 그 어떤 것도 장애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준 노부유키 츠지. 그의 열정에 다시 한번 박수를 보냅니다.
참새TV.